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하나님 안에 담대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시편 우리 18편 말씀 우리 함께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담대함 그리고 용기입니다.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시던 분들이 이렇게 이제 퇴직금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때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공통적인 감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두려움이래요. 두려움. 직장 생활에서는 거기서도 나름대로 용기가 필요하지만 비즈니스를 하려고 한다면 굉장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하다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용기가 없는 사람은 뭔가를 향해서 달려갈 수가 없죠. 군인들에게 있어서의 용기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전투해야 될 적군이 말 그대로 용기가 없어서, 담대함이 없어서 적들과 싸우는 이런 어떤 마음가짐이 돼 있지 않다고 한다면 결국 그 전투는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군 생활을 상당히 오래 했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군대에서 훈련시키는 내용들이 뭐냐면 담대함을 갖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도 되게 신기한 게 가서 몇 달 만에 이렇게 훈련 받는데 이게 지금 전장에 나아갈 수 있는 막 용기가 막 생기고 막 그런 어떤 하여튼 되게 군 시스템이 특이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 땅을 삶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용기가 필요하고 담대함이 필요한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군인으로서 늘 전투를 하는 사람이었고 왕으로서 수많은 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어떻게 용기 있게 살았는지가 이렇게 오늘 본문 가운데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오늘 시편 본문을 살펴보면서 다윗이 가졌던 이 담대함이 어떤 것이었는가 우리가 본문을 중심으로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째는요, 다윗의 용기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비롯된 용기였습니다. 우리 29절 말씀을 보면요, 28절 9절 두 절을 같이 읽죠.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흑암을 밝히시리다. 아마 다윗이 밤에 적과 전투를 하면서 추적을 했는지 어떻든 그 상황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에게 용기를 주셔서 그 적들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지에 대한 고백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안 보이지만 주께서 나에게 등불을 켜주시고 주께서 내 흑암을 밝혀주실 것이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군인들에게 있어서 야간에 전투를 한다던가 혹은 달리기를 해야 된다던가 하는 것은 너무나 일반적인 일이죠. 장애물을 뛰어넘는다던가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것은 29절에 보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라고 얘기하고 있죠. 참 이 장면이 굉장히 좀 저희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만한 본문이에요. 왜냐하면 군인들이 전투하는데 그냥 뭐 장애물 있으면 뛰는 거고 깜깜한 밤중이라도 달려야 되면 달려야 되는 건데, 이 다윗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어두움 가운데서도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빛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내가 주를 의지하여 적군을 향해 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요즘 현대적으로 말한다면 내가 주님을 의지하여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보고 열심히 계산을 하며 뭐 이런 식으로도 처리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주님을 의지하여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여 오른발로 브레이크를 밟고. 여러분들 혹시 그런 고백하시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사실 많은 상황들에게 접하는데, 다윗은 직업이 군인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는 그의 전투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아주 디테일하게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의 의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노래하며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군인들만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특별히 직장을 생활하는 사람들은 직장 생활에서, 또 자녀 교육하는 사람들은 자녀 교육하는 일에서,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하는 일에서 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용기가 어디서 나오느냐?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의 영역에 있어서도 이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기가 없어가지고 담대함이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함이 부족해서 신앙생활에 진보를 이루지 못하고 늘 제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혹은 심지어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아시죠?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불치병이었던 나병이, 문둥병이 치료받고 그렇게 회복이 될 수 있었는데, 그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를 만날 수 있게 된 것은 사실은 그때 포로로 끌려왔던 그 여종 때문이에요. 근데 그 여종은 당시 아람은 이스라엘의 아주 강력한 적수였었습니다. 그리고 군사력도 더 센 나라였고요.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어느 도시에서 한 여종 하나를 포로로 잡아서 와서 자기 집에서 허드렛 일을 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여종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을 들고 들었던 걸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스라엘에 가면 선지자를 만나면 고칠 수 있을 거라고. 근데 불에 빠진 사람이 지팡이라도 잡는 심정으로 결국은 이 아람 국방부 장관이었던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결국 엘리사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많은 과정들이 있었지만, 근데 그 여종의 한번 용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만약에 선지자 만났는데 병이 안 났으면 또 어떡할 겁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인으로 끌려와가지고 자기의 주인이었던 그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나아만 장군 국방부 장관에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냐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들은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용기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아무리 찬양으로 노래를 하고 또 아무리 내가 내 입으로 고백을 해도 실제적으로 그 용기를 낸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사실 용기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초신자들은요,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려고 한다면 친구들이 갑자기 찾아온다든가 친척이 찾아온다든가 없던 일이 생긴다든가 하는 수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초신자들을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교회 오는 것 자체도 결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다른 거 다 뒤로 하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내가 하나님만이 나의 의지시라고 하는 고백을 근거로 예배에 나오는 거죠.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교회에서 봉사한다 그래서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처럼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용기가 없다면 봉사도 할 수 없죠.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더더군다나 헌금을 드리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나의 모든 삶을 책임져 준다는 고백이 없으면 결코 헌금 생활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담대함, 이 용기는요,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나의 의지로 삼을 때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믿음의 용기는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에서 나오는데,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말씀에 대한 신뢰를 의미합니다. 우리 30절을 보면은요, 다윗이 갑자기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갑자기 전쟁 얘기를 하다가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이 여러분 보이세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꿈에서 봤다느니, 그리고 하나님을 환상 중에 봤다느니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저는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꿈에서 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치세요? 그리고 환상 중에 본 하나님이 얼마만큼 내 신앙을 붙잡아 줍니까? 죄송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기독교는요, 환상이라든가 어떤 신비한 음성이라든가 또 꿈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지해서는 안 되는 종교예요. 물론 과거에는 성경이 완전히 완성되기 전까지는, 또 성경이 그렇게 충분하게 보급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런 방법으로도 역사하셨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66권의 완전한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저도 이제 오늘도 새벽 일찍 깨서 계속 성경을 읽다가 이렇게 왔는데, 읽을수록 제가 놀라는 것은 뭐냐면요, 왜 이렇게 성경에 모르는 게 많습니까? 목사인데도 제가 모르는 것도 많고, 제가 성경을 수십 번 읽었어도 새로운 깨달음이 계속 있어요. 아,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구나, 말씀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가 많고, 설교 준비할 때도 조금 저는 이제 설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조금 더 깊이 있게 성경을 들여다보잖아요. 이런 게 성경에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목사인데도.
하나님의 뜻이 이 말씀 안에 너무나 오묘하게 숨겨져 있는 거죠. 감춰져 있는데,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소홀하게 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존중한다고 하면서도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읽지 않아요. 그리고 어디서 막 설교나 혹은 뭐 이상한 거 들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말씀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실 때 형상으로 계시하는 걸 거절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자신을 형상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형상화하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거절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주실 때 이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을 기록하셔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좀 보여주시면, 제 귀에 생생하게 들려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전 신앙생활하는 게 답답합니다. <laughs> 그런 생각들을 제가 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진짜 제가 솔직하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하나님이 때로는 환상 중에 보일 수도 있겠고 꿈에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100% 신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100% 신뢰할 것은 주님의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성령의 감동으로 이 성경이 기록되었고 수천 년간 수많은 도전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말씀을 지켜오셨고 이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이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제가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하잖아요. 다른 목사님들 설교 많이 듣는 거 좋아하지 말라고. 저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락교회, 제가 지난 금요일 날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귀신론 베레아죠. 그 교우들 가운데 그런 간증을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 목사님의 설교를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들었대요. 그래서 그 목사님 말씀에 너무 많이 은혜를 받고 살았다고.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문제라고. 여러분, 목사님들 설교 너무 많이 듣지 마세요. 죄송한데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설교하는 목사가 설교를 너무 많이 듣지 말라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설교도 너무 많이 듣지 마세요. 그냥 충분합니다. 주일 설교 듣죠. 새벽기도 설교 듣죠. 나머지는 뭐하냐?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아서 10번씩 20번씩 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건데 가장 본질은 하나님 말씀인데 이걸 제쳐놓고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한다, 설교를 할지라도 저는 별로 이렇게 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푹 빠져들어가세요. 혹시 여러분들 마음속에 성경이 지루하거나 성경이 재미없게 느껴진다던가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기도해야 됩니다. 심각한 문제죠.
물론 아직 젊어서 읽기 능력이 조금 부족해서 혹은 성경의 개요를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말씀을 제쳐놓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특별히 우리 달라스 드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와서도요, 그 정치 얘기, 세상 얘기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왜냐하면 이번 주에 읽었던 그 성경 말씀을 통해 주셨던 은혜, 이거 나누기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뭐 시간이 많아가지고 몇 시간씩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난주에 이 민수기서 읽다가 이렇게 내가 은혜를 받았다고, 내가 로마서 읽다가 이거 집사님 이해가 잘 안 가는데 혹시 이런 뜻 아세요? 예. 갑자기 떨떠름한 표정으로 저를 <laughs> 보시는 분들이, 이런 교회가 정상적인 교회 아닙니까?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얼마나 성경에 대해서 나눌 게 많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세상 얘기 하지 마시고 내가 성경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들, 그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냥 교회에서 설교 한번 듣고 마치 그냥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처럼 싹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갖고 고민하고 베레아 교인들처럼 그 말씀이 그런가요? 상고하고. 여러분, 죄송한데 진짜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는요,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말씀을 의지하는 거라고 믿고, 말씀을 신뢰하는 거라고 믿고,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1절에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도 의지하고 돈도 의지하고 사람도 의지하고 기왕이면 다 옹침하지, 이것저것 다 의지한다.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이 말은 앉아서 기도만 하고 성경만 읽으면 된다는 뜻이냐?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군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자, 적들이 지금 나와 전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주님만 의지합니다, 기도만 하면 적들이 다 패배하고 도망가나요? 그건 아니죠. 다윗이 여호와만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누가 내 반석이냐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자, 이겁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적과 싸우고 최첨단 비행기나 탱크를 동원해서 적과 싸워도 수많은 군사력을 내가 가지고 보유한다 할지라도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천재고 돈도 많고 몸도 건강하고 똑똑하고, 예를 들면 비즈니스로 예를 들읍시다. 비즈니스를 내가 한다고 칩시다. 야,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됐어요.
되게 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내가 다 준비해놔도 하나님이 안 되게 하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직장에서 내가 목숨을 걸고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상사 비위 맞추고 내 일에 코피 터지도록 일을 해도요, 하나님이 한번 틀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우리 교회는 모든 조건이 다 갖춰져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목사님 설교도 훌륭하고 장로님도 거의 예수님 닮은 분이고 권사님들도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고, 그런다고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교회에 대해서 좀 한 가지 속상한 게 뭐냐면요, 너무나 교회에 세속적 가치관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목사님 교회가 부흥됩니다. 이렇게 하면 교회의 성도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부흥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대답이 없으시네요. 아멘 하셔야죠. 예. 교회에 훌륭한 건물이 있어야 되고 교육 시스템이 잘 갖춰줘야 되고, 근데 그렇게 하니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됩니까? 할 수 있으면 좋죠. 근데 그렇게 해놔도 안 되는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요. 우리가 자꾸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우리는요, 자꾸만 외적인 걸 의지해요. 여러분, 내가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해야 될 것까지 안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 잘못됐어요. 내가 해야 될 것까지 다 최선을 다하지만 그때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해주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은 물거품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인 거죠. 그래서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 거죠. 내가 이것들을 다 하는 것은 나의 역할을 다 하는 것이지 최종적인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요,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싸우게 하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는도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자, 이건 다 전투 용어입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이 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고 길을 완전하게 하시고, 이 군인들이 옛날엔 다 보병들이니까 달려야 되고 뛰어야 되고 그러면서 이걸 다 묘사하는 거예요. 달리기 하면서도 아우, 하나님이 내 발을 암사슴같이 뛰게 하시네. 그리고 군인들은 보폭도 넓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종종종 걸음으로 뛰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의 발을 그렇게 주관하셔서 나로 하여금 싸우게 하시고 나를 이기게 하시고 계속해서 그 고백을 하는 것이요. 그리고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가 검술을 쓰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내 팔이 놋활을 당기는도다 이렇게. 여러분, 놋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도 몰라가지고 좀 말씀 준비하다가 좀 찾아봤더니 이 놋활이 뭐냐면요, 활은 보통 뭘로 만듭니까? 나무로 만들죠. 대나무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옛날에 주몽 같은, 고구려의 주몽 같은 활을 되게 잘 쐈다고 하는데 그 활은요, 일반 사람들은 시위도 못 당길 정도로 강한 나무를 가지고 만들었대요. 근데 더 활을 잘 쏘는 사람들은 구리일 있잖아요. 놋으로 활을 만들었답니다. 근데 이 놋활은 일반인들은 당기지도 못한대요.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게 놋으로 된 활을 하나님이 당길 힘을 주셨다. 너무 멋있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요, 무언가를 성취하고 이룰 수 있는 것, 내가 이 땅에서 잘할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지만 어우, 나는 이렇게 하나님 잘하니 역사해 주세요, 이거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태도가 아니죠. 내가 최선을 다하지만 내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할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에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믿음의 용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비즈니스를 하든지 직장을 하든지 무엇보다 신앙생활을 하고 또 전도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가정에서 자녀를 돌보는 것들도 믿음의 용기가 필요해요. 모든 영역에서 필요해요. 그런데 그 믿음의 용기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주님을 의지함이에요. 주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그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도는 완전하여 그의 말씀은 순수하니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라고 하는 이 고백처럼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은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지만 이것이 결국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나의 삶의 주관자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모든 상황 속에 승리했던 다윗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승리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